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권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삼 및 버섯 형제들의 접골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뼈가 부러지면 빨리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으셔야 되겠죠. 뭐 기부스를 하든 핀을 박으시든, 특히 가슴 쪽이 부러지면 정말 위험할 것 같습니다. 부러진 뼈가 이제 폐 같은 거 찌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슴 쪽에 뼈가 부러지면 빨리 병원에 가십시오. 아무튼 이제 병원에서 치료가 끝나면 가만히 있어도 뼈가 알아서 붙겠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딜 놀러 가시든 빨리 돈을 벌고 싶으시면 빨리 뼈를 붙이셔야 합니다. 어떤 약재를 먹어야 될까요? 바로 버섯, 산삼형제들, 딱총나무, 접골목, 이 세 가지를 합쳐서 달아 드시면 정말 좋은 성과를 봅니다. 의사들이 깜짝 놀래요. 저희 장모님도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이제 손등을 오토바이에 부딪히셔서 뼈가 부러지셨거든요. 이 세 가지를 드시겠더니 의사가 깜짝 놀라요. 딱총나무만 드셔도 되는데 이 세 가지를 드시면 더 좋은 성과가 있다. 왜냐? 버섯 산삼도 조골세포 분화, 파골세포 억제 다 기능이 있고요. 어떻게 보면 그런 기능이 얘가 주 전공일 수도 있습니다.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또 여러분들은 이제 뼈가 부러진 것만 생각하는데 거기에 뭐 인대든 근육이든 다쳐서 염증이 있을 수 있잖아요. 딱총나무의 폴리페놀 성분이 뭐 항염증 다 좋은 거 합니다. 근데 아무튼 이제 한해설까지 종합적인 거를 고려했을 때 이 세 가지를 다려 먹는 게 더 좋다. 이 세 가지의 이제 논문을 보면은 공통적으로 조골세포 분화 촉진, 파골세포 억제 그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이렇게 될까요? 어떤 요인 때문에? 이 세 가지를 먹으면은 바로 면역세포의 사이토카인을 좀 좌지우지해요. 사이토카인 중에 조혈인자, 세포증식인자, 성장인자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부갑상선 호르몬의 영향을 받아요. 얘가 이제 추정을 해보니까 얘가 이제 칼슘 대사를 하는 호르몬이거든요. 그래서 이 호르몬이 조골세포 분화에 많은 영향을 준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할까요? 면역세포의 사이토카인. 원래 버섯 산삼이 면역세포를 좌지우지하는 게 얘가 주 전공이잖아요. 딱총나무보다는. 얘는 이제 면역 관련 성분이 없거든요. 오로지 폴리페놀. 그래서 폴리페놀도 면역세포를 좀 좌지우지하는 그런 성분이 있는지 의문점입니다. 많이 궁금합니다. 아무튼 조골세포, 파골세포 어디서 유래하는지 상식적으로 공부해 볼까요? 파골세포는 골수의 조혈모세포, 백혈구, 대식세포에서 유래합니다. 대식세포가 나중에 파골세포로 좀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골세포는 역시 골수에서 중간엽 줄기세포, 여기서 조골세포로 분화하는 것 같습니다. 관절염의 그 연골세포도 바로 이 중간엽 줄기세포에서 분화가 되죠. 상식적으로 알고 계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양소. 조골세포가 분할되고 파골세포가 억제되고 아무리 지들이 그렇게 까불어도 정작 이제 뼈를 만드는 성분이 없으면 안 될 거 아니겠어요? 바로 뼈의 주 성분인 칼슘, 마그네슘, 인을 좀 중점적으로 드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뼈를 붙일 때.
예, 얘네들만 있으면 뼈가 너무 잘 부러진다고 합니다. 너무 단단해서. 그래서 이제 단백질이 콜라겐이 되거든요. 예, 뼈에 성분 중에 바로 콜라겐도 들어있다. 콜라겐이 있어야지 탄성이 있어서 잘 안 부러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바로 비타민C, 비타민 D의 도움을 받아야 칼슘은 뼈로 잘 가고, 또 C의 도움이 있어야 또 콜라겐 형성이 잘 된다고 합니다. 자, 마무리해 볼까요? 뼈가 부러지면 일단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라. 그리고 뼈를 빨리 붙이는 버섯, 산삼, 딱총나무를 드셔라. 그리고 뼈의 주 성분인 영양소, 단백질, 칼슘, 마그네슘, 인, 비타민C, 비타민 D와 함께 신경 써서 드셔라. 이렇게 접골 기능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저녁 되세요.